Adapt to라고 하는 부분에 밑줄이 그어져 있고, 우선 앞에 to부정사인데 to부정사까지 빈칸이 뭐 어떤 밑줄이 가 있지 않다는 얘기는 이 표현 자체에 집중하라는 얘기야. to부정사냐 ing냐 피피냐 이게 동사냐 이런 걸 묻는 게 아니고 여기에 to부정사는 분명히 맞는 건데 adapt라고 하는 애가 뒤에 전치사 to가 나올 수 있느냐 아니면 이거 빼고 바로 어떤 목적어가 나와야 하느냐를 묻고 있는 문제로 볼 수가 있겠지. adapt는 무슨 동사다? 자동사야, 자동사. 뒤에 목적어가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전치사 to가 나와야 되는 거지. 어디 어디에 적응하더라 할 때 to the warm weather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표현이다라고 볼 수 있겠지. adapt라고 하는 표현은 자동사 기억해 주시고, spring fatigue, 여름의 어떤 피곤이라고 하는 것은 come, 옵니다. As people's body struggle, as는 때문에 사람의 몸이 struggle, 이게 뭐지? 애쓴다, 노력한다. 뭐 하려고? 적응하려고. 근데 뭐에? To warm weather, 따뜻한 날씨에. After a long winter, 긴 겨울 이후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adapt는 일형식 자동사로 볼 수 있어. 어디 어디에 적응하다 할 때 adapt to 전치사가 꼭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점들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adapt가 자동사다라고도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 적응하다라고 할 땐 전치사 to가 동반된다라고 하는 점들을 꼭 기억을 합시다. 이 번 suffered, ed 붙어 있죠? and죠? 뭘 생각해줘야 될까? 해석을 무조건 하세요. 알겠죠? 그냥 눈으로만 풀면 절대 안 돼. 이것도 일 학년 문제잖아, 그지? 일 학년 고일 문제인데 그냥 풀면 절대로 안 되고, those가 여기서 무슨 뜻이지? 사람들. those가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수식을 받지. affected, 영향을 받는. 영향을 받는 사람들은 종종 feel, 느낍니다. 얘가 주어. 얘가 동사. 그 다음 tire, 피곤함을 느낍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한다? lose, 동사. their appetite, 어, 그들의 식욕을 잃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뭐야? 동사지. 뭐랑 같아야 돼? Feel, lose, suffered가 아니라 suffer. 만약에 여기서 suffered가 맞다면 이건 뭐야? 사람들인데 겪는 사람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는데 지금 이미 동사가 막 나와 있는 상황이니까 저거를 수식해 줄 수는 없어, 절대로. 자, those가 보통은 저것, that의 복수로 많이 알고 있잖아, 그지? 근데 those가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쓸 때는 이렇게 어떤 분사라든지 관계대명사 절이라든지 아니면 to부정사라든지 전치사구라든지 이런 애들. Those in Korea 하면 무슨 뜻이야? 한국 사람들이지. Those in 평택 하면 평택 사람들이고 수식을 받는 표현들이야. 그래서 얘가 주어. Affected는 those를 수식해줬다라고 볼 수 있겠지. Affected가 those라는 표현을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만드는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 후치 수식을 해주면서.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었. 근데 지금 보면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어법 문제를 굉장히 오랜만에 풀다 보니까 좀 풀린 거지. 이미 잘 정리가 되어 있었던 그런 문법들이 살짝 실제 문장 안에서 풀 때 조금씩 헷갈림이 조금 있다. 수능명픽 그거를 들으면서도 한 과당 두 개씩 나오기는 하는데 근데 솔직히 그 문제에서 살짝 내용을 중심으로 좀 다루면서 문법을 하기 때문에 살짝 포커스가 조금 흔들리는 부분이 좀 있어. 얘는 완벽하게 어법에만 포커스를 두고 하는 거니까 조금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정확하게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 삼 번 be dealt with라는 표현이 쓰였어. deal with가 뭐, 뭐죠? 이거 동사야. 이거 자체가 동사. 이런 동사를 뭐라고 부르죠? turn on, turn off, put off 이런 표현들. 구동사. 이거 자체가 동사야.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deal with the problem 많이 쓰지? deal with the issue 이런 표현들. 뭐뭐를 다루다라는 표현으로 쓰이는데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어때? be 플러스 피피가 돼, 수동태. 이거 자체가 동사니까 괜찮은 거지. 그다음 through having proper diet. 그 다음에 and가 나왔고 병렬 구조로 having regulating 마찬가지로 요거의 단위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having proper diet 우선 적절한 식사를 하는 것을 통해 그 다음에 regulating one's lifestyle 조절하는 거지. 삶의 스타일, 사람의 한 사람의 삶의 방식을 조절하는 것을 통해서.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가 있다, 없다? 없다. be 플러스 pp 수동태 뒤에는 목적어가 없다라고 하는 점도 우리 다 알고 있어. 그죠? 그래서 doctors say 의사는 이야기합니다. that이 빠져있죠. 뭐라고? Natural phenomenon 자연 현상이 여기 이제 that절에서 주어 can be dealt with 다뤄질 수 있다. 자연적인 현상이 다뤄질 수 있다. 뭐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래서 구동사 당연히 turn on, turn off, T V is turn off 돼, 돼 안 돼? Turn off. 티비가 꺼졌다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그지? 문제 없어. 어, 구동사도 당연히 능수동 형태 둘 다 취할 수 있는 거다라고 하는 점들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삼 번 맞는 것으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사 번으로 한번 가서 볼게. To avoid니까 to부정사네. to부정사의 밑줄일 때 어떻게 접근하라고 이야기했었지? 동사 자리인지 먼저 생각해 주시고 동사 자리가 아니면 그 다음 용법 구분으로 가면 된다. 해석하란 얘기죠. They say 그들은 말을 합니다. That 빠져 있고요. It is important to keep regular sleeping hour as well as eat meal at appropriate time. 자, it이 뭐고 여기서 to keep 이게 뭐로 볼 수 있죠? 그렇죠, 요게 가주어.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게 진주어. As well as니까 뭐뭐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B as well as A지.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도 진주어야. to가 생략되어 있는 것뿐이고 to eat meal at appropriate time. 적절한 시간에 식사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뭐 하는 거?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요게 동사, say도 동사, that절 내에선 얘가 동사. 여기서 to부정사는 그냥 to부정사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용법으로 보면 되겠고 to avoid the ill effects of the changing weather. 날씨가 변하는 것의 부작용을 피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볼 수가 있다. 크게 문제 없는 것으로 확인하시면 되겠고, 오 번을 정답으로 굉장히 많이 골랐어. 하하, 참 안타까워요, 솔직하게. 물론 뭐 괜찮아, 지금은 틀려도 돼. 나중에 우리가 조금씩 더 문제를 많이 풀면서 나중에 고등학교 갈 때쯤에 안 틀리면 되는데, 틀리는 게 지금은 좋을 것 같아. 틀려서 다시 바로 잡고 내공을 키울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skipping it, 아침 식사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지. skip하는 거. could make, 만들 수 있다. 사람을 less mentally, 사람을 덜 정신적으로 효과적으로. make 무슨 동사? 사역, 아, 사역 동사로 쓰이기도 하지만 몇 형식으로? 오형식으로. He makes me happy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가 나를 이렇게 만든다. 그러니까 이거 뭐였어? 형용사 자리잖아. 형용사 자리. 그러니까 오형식 동사가 있는지를 살펴줬어야지. 이형식 동사가 있는지 살펴주고, 요게 몇 형식 동사였다? 오형식이었다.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보. 아침을 그냥 거르는 것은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덜 효과적으로 만든다. 해석하면 효과적으로, 뭐뭐로 라는 의미가 나오지. 근데 해석하면 안 되고 동사를 봐야 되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형용사 부사 관점으로 보면서 형용사 아까 전에 어떤 거? 형용사 보어 자리 요걸로 가야 되는 그런 문제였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때? 오늘 설명한 것만 해도 몇 번 반복되지. 세 문제밖에 안 풀었는데. 그러니까 어때? 그런 포인트들 내가 정확하게 잘 숙지하고 있다면, 그러니까 복습을 제대로 해서 그 포인트가 완전히 내재화가 되고 장기 기억화로 만든다면 다음 문제 풀 때 바로바로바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야.